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 슈가의 영화가 전세계 최고의 역사적인 대기록을 수립하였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속보가 전해서 전세계 수많은 방탄소년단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슈가는 지난 사월 십일일부터 미국과 유럽 등 전세계 백여 개 국가의 삼천오백여 개 영화관에서 월드투어 콘서트 영화인 디데이 더 무비를 상영하고 있는데요. 사월 십칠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슈가의 월드투어 콘서트 영화 디데이 더 무비가 개봉된 지 불과 사 일 만에 입장 수익 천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긴급 보도하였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슈가의 월드투어 콘서트 영화는 이천이십사 년도 전세계 콘서트 영화 수익 일 위를 기록한 것이라고 합니다. 국가별로는 미국이 이백삼십만 달러, 멕시코가 이백육십만 달러, 브라질이 육십만 달러, 독일이 사십만 달러 등의 순위라고 하는데요. 이 같은 엄청난 인기로 인해서 현지 영화 배급사들은 방탄소년단 슈가의 월드투어 영화의 개봉관과 개봉 횟수를 대폭 확대하기로 긴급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과 유럽 현지 언론들은 국방의 의무를 수행 중인 방탄소년단 슈가의 월드투어 영화가 이공이사 전세계 콘서트 영화 수익 일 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실시간으로 대대적인 보도를 내보내는 등 방탄소년단 슈가의 어마어마한 인기에 놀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김 기자였습니다.